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임지연입니다. 브리핑 하나 논평 두 개 드리겠습니다. 브리핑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 제140차 태극기 집회 내용입니다. 조국부터 문재인까지 축출하고 좌파 독재 정권을 단죄하자. 우리공화당 제140차 태극기 집회 24일 오후 1시 서울역에서 열려. 조국이라는 자의 조국 캐슬, 조로남불 때문에 대한민국 청년, 중년, 장년, 국민 모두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즉각 퇴진을 요구하는 우리공화당의 태극기 집회가 내일 24일 토요일 오후 1시 서울역에서 열립니다. 24일 오후 1시 서울역 광장에서 시작되는 제140차 태극기 집회의 연사로 참여하는 우리공화당 홍문종 공동대표와 조원진 공동대표는 집회에 앞서 발표하는 성명을 통해 국민의 반대도 무시하고 싸우겠다는 좌파 독재 정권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좌파 독재 정권에게는 국가와 국민은 없고 정권 연장과 좌파 이익만 있습니다. 조국이라는 자를 선봉으로 좌파 독재 연장의 마각을 드러낸 좌파 독재 정권이 스스로 좌파 몰락을 선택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국민을 거짓으로 속이고 공포로 폭압하며 선동의 대상으로 악용했던 좌파 독재 정권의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이 강행된다면 국민 무시를 넘어 국민 기만과 국민 말살입니다. 국민을 분노하게 하고 자괴감에 빠지게 한 모든 의혹에 대해 철저한 수사와 법적 조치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조원진 공동대표와 홍문종 공동대표는 덧붙여서 물론 조국이란 자의 즉각 자진 사퇴와 문재인 씨의 대국민 석고대죄는 당연합니다. 범죄 의혹이 있는 무자격자를 버젓이 장관 후보자로 내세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오만과 기만에 국민은 분노를 넘어 퇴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두 공동대표는 지식인이라 부르며 우상화했던 조국을 내세운 좌파의 본모습은 타락과 위선으로 가득한 수구 좌파였습니다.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교육 체계를 편법으로 악용하고 온갖 기득권과 우월적 지위를 향유했던 조국은 진보가 아닌 적폐 좌파였습니다.
지금의 좌파는 진보 좌파가 아니라 수구 좌파이며 귀족 좌파입니다. 서민들이 생각지도 못한 비열한 방법으로 살아온 좌파의 본모습은 가장 부패하고 추악한 집단이었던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조국이란 자를 내세워 국민과 전쟁을 선포한 좌파 독재 정권의 폭주는 퇴진으로 귀결될 것입니다. 이제 국회는 대한민국을 바로잡을 능력도 의지도 없습니다. 이제 국회는 국민이 직접 비열하고 추악한 망국 수구좌파를 단죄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쟁취하는 전면적인 국민 총투쟁밖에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좌파 독재 정권에 맞서 국민과 함께 끝까지 필사즉생의 각오와 결기로 구국투쟁을 이어갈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천만인 무죄석방 본부가 주최하고 우리공화당이 주관하는 우리공화당 제140차 태극기 집회 일부 집회는 서울역에서 오후 1시에 문화행사로 시작해서 1시 30분에 본행사가 진행됩니다. 연사로는 천만인 무죄석방 본부 공동대표인 이규택 전 사선의원, 허평환 전 기무사령관, 서석구 변호사가 참여하고 자유일보 대표 곽성문 전 의원, 올인코리아 조용환 대표 등이 함께 참여합니다. 행진은 서울역을 출발해서 숭례문을 지나 서울광장을 거쳐 세종로 사거리를 통해 광화문까지 진격합니다. 2부 집회는 오후 4시 광화문 광장에서 시작합니다. 국민의 힘으로 좌파 독재 정권을 퇴진시키고 대한민국을 구출합시다. 태극기 애국동지들이여, 우리공화당 당원들이여, 대한민국의 운명이 달린 이 체제전쟁과 역사전쟁의 상황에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의 대한민국을 지켜낼 유일한 세력은 바로 우리 자신, 우리공화당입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구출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반드시 승리합시다. 승리해야만 대한민국이, 우리가 삽니다. 2019년 8월 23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이었습니다. 논평 두 개 짧게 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논평입니다. 국민의 안위가 아니라 정권의 안위를 택했다. 문재인 정권이 23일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의 폐기를 선언했습니다. 문재인 정권과 조국이란 자가 선봉에서 국민을 선동하며 시작한 대일 경제전쟁이 도리어 우리의 안보 위협으로 다시 둔갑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만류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파기한 것은 결국 한미동맹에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심각히 우려됩니다. 북한의 미사일이 국민의 새벽잠을 깨우며 한미동맹과 안보를 위협하는 작금의 현실에서 국가안보의 기본축인 한미일 삼각연대를 스스로 허물고 있는 행태는 국익을 포기하고 국민의 안위가 아닌 정권의 안위를 선택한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결국 문재인 정권은 지소미아를 무기로 삼아 조국이란 자를 향한 국민적 분노를 잠재우고 조국도 살리고 총선과 대선을 승리로 이끌어보겠다는 친북 좌파 정권의 정권 연장을 위한 이념적 탐욕을 드러낸 것입니다. 더욱이 문재인 정권의 이번 결정이 한미동맹을 기본 축으로 한 우리의 안보체제를 북, 중, 러 체제로 변경을 시도하는 것은 아닌지 국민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국가 안보가 걸린 외교 문제를 두고 국민을 상대로 위험한 불장난을 벌이는 막가파식 국정 운영을 즉각 중지하고 안보와 경제를 분리한 대일 협상을 통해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 문제를 매듭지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김정은에게 눈이 멀어 국민의 생명과 국민의 안위마저 지키지 못하고 나라를 붉게 물들이고 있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반드시 타도하여 우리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낼 것입니다. 마지막 논평입니다. 국민은 문재인 정권 비서 출신 후보자의 심판의 날을 기다린다. 청와대가 오늘 24일 국회의원 출마를 위해 공석이 된 일부 비서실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청와대 비서실은 대통령의 직무를 보좌하는 곳이 아니라 그들의 경력을 관리하는 정치연수원이자 정치판으로 나가기 위한 징검다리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조국 전 민정수석의 경우에는 자리를 이용해 부를 축적하고 온갖 비리 의혹으로 지금은 부패 온상이 되어 국민의 지탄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비서 자리가 얼마나 국민의 지탄과 혐오의 대상인지 눈 감고 귀막은 그들은 아직도 모르는 모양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부패 정치연수원 출신들이 총선에 출마하면 국민들의 혹독한 비판과 패배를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권력의 맛을 보고 여의도를 향해 달려드는 문재인 정권 청와대 출신 비서들은 마치 불을 보고 달려드는 불나방 신세라는 사실을 국민들이 분명히 확인시켜 줄 것입니다. 2019년 8월 23일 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이었습니다.
내 이름 따라가고.